오늘은 피에드라 로하스 투어를 갑니다. 아마 예쁜 호수들을 많이 보는 건데 지금 여기 멈춰서 아까 저 아침을 먹었고요. 음. 더 가서 피에드라 로하스 호수를 보러 갑니다. <laughs> 색깔이 진짜 오묘하고 신기하네요. 짠! 여기는 라구나 미스칸티입니다. 이름이 피에드라 로하스 투어인데 피에드라 로하스에서 지금 십 분 있었네요.
십 분?
<laughs> 저희 투어가 스페인어 하는 사람들만 다 있어서 영어로 설명을 별로 안 해줘요.
어. 뭔.
그리고 가이드 아저씨가 자꾸 자요.
<laughs>
운전사 아저씨가 가이드 아저씨 자꾸 깨워요. <laughs> 이번에는 라구나 착샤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착샤. 여기는 핑크 플라멩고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저기 앞에 지금 보여요. 쟤네 색이 핑크색인 이유는 플랑크톤 때문이라고 하는데 플랑크톤을 뭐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어. 플랑크톤을 많이 먹을수록 색이 핑크색이라고 하긴 했어요.
갈파에서
사실 저희는 갈라파고스 이사벨라 섬에서 봤습니다. 여기 원래 사진 보니까 막 떼거지로 막 백 마리 있고 그러던데 오늘 보니까 몇 마리 없는 것 같아요.
Uy, huele a Donald Trump, al diablo, ¿no?
<laughs> 얍. 간헐천 투어에 왔습니다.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간헐천 투어 왔는데요. 해발 사천이백 미터에 왔는데 여기 영하 일 도라서 너무 춥고요. 또 아침 먹고 간헐천 보러 갈 거예요. Vamos. <laughs> 오, 신기해. 오, 이 기둥 보이시나요? 오, 이게 간헐천이래요. 오. 불기둥이 솟아오르는 것 같아. 그치 오빠? 얘네가 새벽이랑, 새벽이랑 아침에만 이렇게 툭 하고 튀어나온대요. 소리나! 오, 소리 들리세요? 무섭다 야. 오, 쟤는 물이 튀어.
그러니까 모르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For sacrifice.
푸식 하고 나옵니다.
Alemania. Sorry.
분수대 같아.
Australia, we have people from Australia. We can feel the steam coming.
오,
어.
Entonces, lo que quiero que entiendan que estos son los bebés.
오,
So this is the kindergarten.
오, 오,
Esto es el comienzo. That's the very beginning.
아, 따뜻해. 엄청.
It's warm.
아, warm.
Huh? You feel?
아, 오,
Ya, entonces el agua está cambiando por debajo de la superficie.
<laughs>
All the time the water changes below the surface.
엄청 따뜻하네.
Entonces nuevas áreas nacen.
뽕, 뽕, 뽕. <laughs>
Sacrifice.
와.
엄청 신기해요.
Ya.
하늘 색깔
<laughs> 어, 여기가 하루에 십오 초에서 일 분만 한다는데 갑자기 폭발했어요.
아씨 안 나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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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는 거야 이렇게?
<laughs>
<laughs> 오.
끝?
Tan, tan.
딱 십오 초, 딱 십오 초.
<laughs> 어, 중, 이제 미네랄이 침착을 하면서 저렇게 링이 생긴다고 해요. 간헐천 보면은 주변으로 이렇게 링이, 링 모양으로 동그랗게 돼 있는데, 쟤는 주변에 엄청 많이 쌓여 있잖아요. 얘는 오천육백 년 됐대요. 오백육십 년인가? 솟아라 물기둥.
Wow. Oye, mira, ahora el vapor está en
오.
오, 봤어?
una buena posición. So guys, now the
어.
내가 솟아라 물기둥 했더니 솟았어.
steam is in a good position. Mira, vengan a ver esto.
<laughs> 간헐천에서 나온 물로 온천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laughs> 한 삼십 도 정도 된대요. 물 만져봐. 나도.
따뜻해.
그래?
어.
삼십 도랬는데?
따뜻하, 옷 갈아.
따뜻하긴 한데 십 분밖에 안 줘가, 십오 분밖에 안 줘가지고 안 하려고요.
<clears throat>
여기 손 대면 엄청 뜨겁겠지?
아, 왜 뜨겁대? 빨간 테이프로 해놨잖아, 하지 말라고.
어.
아, 이거 설마 맞다 이거.
근데 지금 보러 가는 거는 팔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십 미터까지 기둥이 솟은대요.
오, 이쪽, 이쪽, 이쪽에서, 이쪽에서.
오, 무섭다.
엄청 커. 다섯 명이 죽었고, 최근에도 일, 이 년 사이에 유럽 관광객이 들어가지 말라고 들어갔다가 지반이 무너지면서 화상을 입고 죽는 일도 있었기 때문에 밖에서 꼭 감상하시길 바라고, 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는 수증기 안에서 지금 사우나 같은 거 하고 있어요. <laughs> 사우나지 뭐.
유황 냄새 좀 난다.
엄청나. 어, 이제 간헐천을 떠나서 저희는 케추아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이 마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저기 야마꼬치를 먹어야 됩니다. 우리 귀여운 야마를 <laughs> 꼬치를 만들어서 먹는데 저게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났어요. 사람들 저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맛있겠다. 얼른 주세요. 야마고기입니다.
Hola. Quiere, uh, do you want to try the no? La mano, no?
어때요?
부러워.
부드러워요?
응.
Ah, es vegana.
응.
How many days more you stay in San Pedro, man?
Y then
You going to, Robin?
음. 근데 이게 오천 원이나 해요? 좀 비싼 것 같아. 맛있긴 한데. <laughs> 저희는 지금 야마고기를 먹고 야마를 보러 왔습니다. <laughs>
우와.
뛰어! 도망가.
이
오잉? 오잉? 귀여워. 아침에 간헐천 투어를 하고 잠깐 숙소에서 쉬고 다시 소금호수 투어를 왔습니다. 여기가 다 원래 바다보다 소금 농도가 육십 배 정도 돼가지고 저같이 수영 못하는 사람도 둥둥 뜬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찍을 그게 아니니까.
여기가 소금호수예요. 가요. <gasps> 진짜 뜨나? 뜨나? 어떡해?
뭐가 어떻게?
점점 더 확 깊어지는데?
아, 떴다.
진짜 떠?
오, 너무 좋아.
<laughs> 뜨냐고! 뜨는 거 맞냐고!
뭐 있어 이렇게.
<laughs>
우와, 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오, 되게 신기해. 그거 믿으십니까?
전 안 믿어요.
말 믿어야지. 아, 들어오세요.
무서워. 이거 봐!
왜 허우적대? 저절로 뜨는 데서.
수영하는 거예요?
아이고, 내 다리가 자꾸 나와. 허우적거려.
우와! 평영이다!
아, 어떻게 편해. 난 저병이야. 안 돼.
<laughs> 안녕!
자꾸 다리가 떠.
안녕!
다리가 나와.
아,
잠깐만. <laughs> 한 시간 정도 수영할 수 있는 시간을 여유 있게 줘가지고 좋습니다.
네.
저기 보시면은 화산이, 화산을 이렇게 보면서 둥둥 떠 있을 수가 있어요.
<laughs>
육천 미터 화산을 보면서 괜찮아요.
좋아요.
입장료가 좀 비싸요, 근데.
아니야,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입장료는 만 오천 페소.
<laughs> 엄청 비싸, 근데. 저희는 이제 수영 마치고 돌아갑니다. <laughs> 즐거웠어요, 엄청.
아, 가까운 데서 할 걸.
아타카마 투어 끝! 피스코 샤워예요. 여기가 이제 메인 거리입니다. 여행자, 여행사들이랑 식당이랑 샵들이랑 다 모여 있는데, 그리고 여기 아타카마에 있는 모든 이제 관광객이랑 <laughs> 사람들이 다 모이는 곳이에요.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쭉, 이 쭉 뻗어있는 저 길에 모든 사람이 다 있어요. 역시 건물들이 일 층 건물입니다. 이 층이 가장 높은 <laughs> 건물이랍니다. 진짜 덥네요. 네. 성당도 이렇게 일 층, 일 층 건물 같이 돼 있어. 다른 유럽에서 본 성당이랑 모습이 정말 다르네요. 유럽?
이런 건 다 흙으로 지어졌다는 거야, 흙으로.
유럽이래. 응. 그리고 여기 진짜 건조하다고 했는데 뭐 얼마나 건조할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건조해요. 한 오 분에 한 번씩 물을 마셔야 되고 계속 입이 마르고 단순히 더운 게 아닙니다. 건조합니다. 진짜 건조해.
노트북 하고 있으니까 노트북 하는 사람 같지?
멋있는, 멋있는 직장인.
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는 아이스를 많이 넣으란 말이야.
뭐, 안 시원해?
시원해. 근데 막 아이스를 엄청 넣어.
여기는 아타카마의 엄청 핫한 카페 루츠입니다. 오빠는 연어 샐러드, 저는 깔라마리 튀김입니다. <laughs> 아침이에요, 아침.
맛있어요?